지금 저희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지 저희가 뭐 배우러 가나요? 어떻게 하나요?
저희가 비법을 조금 전수해드리기 위해서 저희 숙소로 최초로 남자분께서 이제
오!
금남의 집인데.
어? 한 번도 들어온 적 없었어요?
네.
남편분들도?
네. 네. 코치님도 들어온 적이 없어요.
아, 진짜로? 야, 그러면 팀킴의 금남의 집 최초 공개 한번 가보시죠, 그러면은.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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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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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저희 이사 찜센터 사장님 이후로 처음이세요.
아, 진짜요? 아, 영광입니다.
아, 아, 빌본, 빌본 안 볼게요.
아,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요. 금남의 집입니다. 금남의 집.
내려줘야 돼요, 내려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잘했습니다.
김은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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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뭐야. 할 수 있다는 믿음 그리고 긍정.
믿음과 긍정. 믿음과 긍정. 야.
그거 올림픽 때 이후로 계속 붙이고.
어.
대한민국이 일본을 꺾습니다.
아, 실제로?
야, 누구예요? 야.
어, 어, 뭐야. 현관 넓네.
따라따라따라.
잠깐만, 지금 우리가 자, 지금 이게 딱 발 딛고 들어가는 순간 처음 금남의 집에 들어가는 거예요.
어, 맞아요.
그, 그, 내, 내가 일 등이야?
조용히 해. 어. 반응이 달라. 반응이 달라.
반응이 이렇게 달라.
어.
실망이 크다.
다, 다시 대호 형.
됐어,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아, 예.
오, 어, 집 좋네.
우와. 실례하겠습니다. 엄청 넓네.
저희 처음에 스물세 평으로 시작해서 여기까지.
어, 깨끗하시다.
야, 또 웬만한 아이돌 숙소보다도 훨씬 좋은데?
그죠?
어, 아, 대신 숙소라서 저희가 앉을 소파나 이런 게 없어요.
아, 그러면은 평상시에 어떻게 있는 거예요?
이거 식탁을 이 중간에 놓고.
아, 그래요?
네, 거기서 그냥 앉아가지고 식사하고 얘기하고.
야, 집이자 카페인 거네. <laughs> 얘기하면서 막.
아, 따로 치운 게 아니고 원래 이러고 있는다고요? 어.
네, 늘 저희는 이런 모습 항상 이렇답니다. 네.
아, 정말로?
네.
진짜 청소 많이 한 티가 나요. 트로피도 저희 잠시 모아놓은 것도 티가 나요.
잠깐만.
오!
오.
이뻐, 이뻐. 이쁘다. 자, 일단 올림픽 은메달부터 한번 봅시다. 올림픽 은메달.
요거잖아요. 요거. 요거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오, 크다, 되게 크다.
이야.
평창. 와. 오, 크다, 되게 크다.
대한민국 컬링 역사의 시작을 알리는 우리 대한민국의 다섯 명의 선수들입니다.
평창, 평창.
내 꿈이었는데. 어릴 적 꿈이었습니다.
아, 목에 한번 매보세요.
평창, 평창. 이거 한번
매도 돼요?
어, 예. 어, 이게 딱 거는데 갑자기 소름이 확 돋네.
이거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이거 한 거는 이거 세계선수권 대회.
네, 세계선수권.
이거는 와. 그럼 이거는 이거 나가서 그러면은 몇 등?
이 등. 은메달.
한국 컬링 사상 처음으로 세계선수권 결승 무대에 오른 여자 컬링 팀 킴이 스위스와 접전 끝에 아쉽게 한 점 차로 지면서 준우승했습니다.
근데 이제 은메달 두 번인데 혹시 어떤 나라한테 진 거예요? 그걸 여쭤봐도 돼요?
어, 여기는 스웨덴한테 지고 저기는 스위스한테.
숫자가 안 좋네, 숫자가.
네, 숫자도 약간.
그리고 오늘 집사부한테 질 거고.
오.
집사부한테 질 거고.
오. 승부에 올라왔어, 승부에 올라왔어.
스브스, 스브스.
스에 약한 공을 징크스 만들어드립니다.
아, 저희가 오늘 징크스를 깨보겠습니다.
아, 한번 해보시죠. 뭐.